지난 18일 정오 대중교통을 이용해 도착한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 이날 이곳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전 2020을 보기 위해 모인 군 관계자와 국내 방위산업 관계자 및 일반인들로 장사진을 이뤘다. 이날부터 사흘간 열리는 행사 첫날이고 평일인 사정으로 일반인 관람객보다는 군 관계자와 방위산업 관계자들이 많이 눈에 띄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로 확산으로 철저한 방역을 거친 후 안내 요원에 따라 행사장으로 향했다. 다만 얼굴 인식 열화상 카메라의 성능이 다소 떨어져 출입하는 데 불편함을 감수해야 했다. DX코리아는 미래 우리 국방기술이 총망라된 각축장이었다. 무인 항공기부터 K2 전차, 무인 차량, 워리어 플랫폼까지 대한민국 지상 무기의 위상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다. 전시장을 한 바퀴 도는데 약 1시간가량 걸릴 정도로 규모도 작지 않았다. 이날 전시는 오후 5시에 끝나 우리 국방 기술을 제대로 이해하고 눈으로 보려면 하루 일정으로는 턱없이 부족했다. 이날 킨텍스 제2전시장에선 대한민국 방위산업전 2020이 열렸다. 이번 행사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방위산업 기업인 한화와 LIG넥스원, 풍산 등과 작지만 내실 있는 중소 강소기업들이 대거 참여했다. 먼저 주식회사 한화, 한화시스템, 한화디펜스 등 한화그룹 방산 3사는 직전 행사에 이어 올해도 참가 업체 중 가장 큰 규모의 전시장을 꾸려 미래 지상 무기를 뽐냈다. 한화 전시장을 등에 지고 오른쪽으로는 소총, 곡사포탄, 대공탄, 박격포탄 등 군에서 사용하는 탄약 대부분을 생산하는 풍산이, 왼쪽으로는 S&T그룹 주력 방산업체인 S&T모티브와 한국항공우주산업, LIG넥스원이 자리했다. 전시장 곳곳에서 국내 영관급 군 수뇌부와 외국 군 관계자들이 전시부스를 꼼꼼히 살펴보며 팸플릿을 챙기는 등 열성을 보이기도 했다. 국내 항방산 기업 관계자는 전시회를 통해 우리나라 국방기술을 널리 알린다는 자긍심을 가지고 있다며 새로운 무기체계 기술과 전력화 등 트렌드를 한 곳에서 볼 수 있어 매해 방문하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다. 한화그룹 방산 3사는 통합 부스를 꾸려 각 체계를 소개했다. 한화시스템은 초소형 SAR 위성존에서 국내 최초로 개발된 초소형 군정찰 위성을 전시했다. 초소형 위성은 기존 중대형 위성보다 초경량, 저비용으로 개발됐다. 이에 많은 수의 위성을 확보, 관심지역 촬영 주기가 최소화해 실시간에 준하는 감시 기능이 가능하다.
한화시스템은 특히 미국 오버에어와 공동 개발 중인 전기동력 분산 수직이 착륙기 버터플라이의 군용 실물 모형이 최초로 공개했다. 작지만 실물에서 뿜어져 나오는 공격력과 매끈한 생김새가 인상적이었다. 한화디펜스는 미래전장 환경에 맞춘 무인화 체계를 전시했다. 특히 국내 최초로 개발한 다목적 무인 차량이 시선을 사로잡았다. 크기는 소형 자동차 티코만 하지만 여기서 뿜어져 나오는 위용은 강했다. 이 차량은 전장 또는 위험 지역에서 병사 대신 보급품 수송과 부상자 후송, 전투 지원 임무 등을 맡는다고 회사 관계자는 설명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활주로 없이 자동 이착륙이 가능한 수직 이착륙형 정찰 무인기 NI-600VT와 차기 군단 무인기 등 첨단 무기를 선보였다. 아울러 소형 무장 헬기, 수리온 계열과 함께 한국형 전투기 KF-X 모형도 전시했는데 이중 KF-X의 관람객들의 눈길이 많이 갔다. KF-X는 최대 속도는 마하 1.81의 항속거리는 2900km에 달한다. 높은 추진력으로 고기동과 신속한 작전 수행이 가능한 대한민국 공군의 최첨단 전투기다. KF-X는 개발 초기부터 핵심 항공전자 장비를 국산화로 개발 중이다. LIG넥스1은 신형 무인 수상정을 선보였다. 해검3으로 명명된 무인수 상정은 국방과학연구소의 민군 기술협력 사업으로 개발됐다. 해검3은 마치 첩보 영화에서 나올 법한 외형을 가졌다. 선체가 매끈해 거친 바다 물결을 가르며 적을 소탕하는 장면이 자연스레 떠올랐을 정도였다. 최첨단 감시 정찰 장비를 탑재했고 12.7mm 원격 사격 통제 체계와 2.75인치 유도로켓으로 무장했다. 20km 떨어진 육상기지에서 24시간 원격 운용 및 통제가 가능하고 인공지능 기반 자율운항 기술이 적용돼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하다고 회사 관계자는 설명했다. 현대로템의 주력인 K2 전차의 위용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다. 프라모델로 접했던 K2의 실물에서 든든함마저 느낄 수 있을 정도였다. 이번에 전시된 K2는 중동형 타입으로 전시됐다. 더운 날씨에서도 운용이 가능하다. 엔진과 변속기를 결합한 파워팩의 냉각 성능을 향상시키고 고음영 궤도를 적용해 고온의 환경에서도 기동성이 탁월하다는 것이 특징이다.
이외에도 국내 방산 중소기업들도 새로운 무기 체계 및 지상 무기 등을 선보이며 관람객의 시선을 끌었다. 방산업계 한 관계자는 이번 전시회를 통해 우리 군의 발전된 전투 역량을 직접 보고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며 앞으로 미래 국방력 제고를 위한 지원과 연구 개발이 필요하고 중소방위산업의 육성 또한 중요하다고 말했다. 우리 참모총장보다 한국항공우주산업사장이 더 세요. 결국 카이 하자는 대로 갑니다. 어느 젊은 공군 장교가 필자에게 직접 했던 푸념이다. 카이는 외환위기 직후인 1999년 삼성항공과 대우중공업, 현대우주항공을 통합해 만든 회사다. 정부 주도의 빅딜이었고 사장은 정부에서 임명한다. 그러다 보니 대통령 선거 캠프에서 활약한 유력 인사가 사장으로 발탁되는 일이 잦다. 문재인 정부 들어 첫 카이 사장은 청와대 민정수석을 지낸 김조원 씨였고 현 사장은 현 정부 초대 일자리 수석에 내정됐다가 검증 문제로 낙마했던 전력이 있다. 이런 청와대 수석급들이 사장으로 임명되다 보니 그들의 정치적 영향력은 별 4개 참모총장보다 더 크다는 말이 이해가 된다. 문제는 이런 구조로 인한 폐해가 너무 크다는 것이다. 정부에서 만든 회사이다 보니 정부가 그 생존을 위해 계속 일감을 밀어줬다. 사장이 항공 전문이거나 전문 경영인이 아니라 정치적 성향이 강한 인물이었던 전례가 많고 그가 다음 행보를 위해 우수한 실적을 거두려고 무리하는 데서 기인한다고 전문가들은 평가한다. FA-50 전투기의 짧은 항속거리에 대한 불만이 현장에서 꾸준히 제기되자 나온 대안이 2인승인 FA-50의 조종석을 1인승으로 개조하면 최소 100km 이상의 전투 행동 반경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카이는 공군에서 예산을 주면 개발하겠다고 한다. 자유시장 경제와는 동떨어진 사고다. 최근 기업 자체적으로 신무기를 개발해 국제시장에서 호평받는 한화디펜스와는 반대의 행보다. 1970년대 프랑스 유로콥터가 만들어 국제시장에서 큰 평가를 받지 못했던 퓨마 헬기를 들여와 각종 항전 장비를 현대화시킨 헬기가 수리온이다. 국민은 40년 된 것을 현대식으로 개조한 이 헬기를 21세기 최첨단 순수 국산 헬기로 오해하고 있다. 헬기 선진국은 지금의 헬기보다 2배로 빠르고 2배로 멀리 가며 획기적인 외형의 차세대 헬기를 개발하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카이의 매출을 보장하기 위해 1970년대 바탕의 구형들을 들여와 중형과 소형 헬기를 계속 군에 납품해야 한다. 세계 전투기 시장은 5세대 스텔스기가 상용화되고 있으며 거의 모든 전투기 생산국이 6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는데 카이는 4세대 비스텔스 전투기인 KF-X를 개발하고 있다. 홍보를 얼마나 잘했는지 KF-X는 성역화돼 여기에 부정적인 견해를 보이려면 여론의 뭇매를 각오해야 한다. 소형 헬기인 UH-1을 대체하기 위해 들여온 수리온은 이제 영역을 넘어 중형 헬기인 UH-60을 밀어내려 한다. 세계 최강기동 헬기인 UH-60을 130대가량 보유 중인 육군은 이 헬기의 개량 사업을 하려 하는데 카이는 1조 원 이상의 예산을 더 투입해 수리온을 더 생산하고 싶어 한다. 국방부는 헬기 TF를 만들어 이를 밀어주는 모양새다. 해병대 공격 헬기는 과거 수차례 연구 용역을 통해 미제인 AH-1Z 바이퍼 공격 헬기가 낫다는 결론이 나왔으나 이를 무시하고 다시 수리온이 해상무장형을 만들어 해병대 공격 헬기로 납품하려 한다. 그래서 이름도 해병대 공격 헬기에서 슬그머니 해병대 무장 헬기로 바꿔 부르고 있다. 이러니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은 국가안보를 수호하기보다는 국민 혈세와 군 전력을 희생하면서 카이 안보를 위해 일하는 거냐는 불만이 터져 나온다. 이 문제점을 주제로 한기호 국민의힘 의원이 주최한 비공개 세미나에 참석한 전직 방위사업청 관계자와 육군 장교는 하나같이 수리온은 UH-60을 대체할 능력이 안되고 AH-1Z 바이퍼와 비교할 수 없다고 강조했다. 수출 가능성도 없다고 했다. 그들은 현역 시절 수리온과 KF-X 등 항공무기 전반에 관여했던 전문가들이다. 세미나에서 한 의원은 국방부와 방사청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무기 도입에 집중해야지 특정 기업을 위해 일해선 안 된다고 일갈했다. 카이는 철저한 시장 경제 논리에 따라 스스로 우수한 항공기를 만들기 위해 투자해야 한다. 젊은 장교들이 장관, 참모총장, 사령관이 카이 사장보다 힘이 약하다고 더는 자괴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카이는 민영화가 답이다. 더는 군의 기생에 군 전력을 약화시키는 충이 되지 말아야 한다.